안녕하세요. 월명 일사천리 봉사단 노선화입니다. 저는 북한도 무서워서 쳐들어오지 못한다는 중2 그리고 중3 아들 둘과 함께 살고 있는 엄마입니다. 그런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저를 노심초사하게 하는 녀석들이지요. 큰아이는 원하는 중학교에 입학하지 못해 방황했고 그것은 저의 걱정거리였습니다. 아이들 말로 꼴등 학교에 가기 싫다는 것이었어요. 아이의 중학교 생활을 기대하던 저도 결과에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학기가 시작되고 학부모 회의가 있던 날 저를 포함한 엄마들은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가 더는 부끄러운 별명을 듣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런 엄마들이 마음을 모아 월명 일사천리 봉사단을 만들었습니다. 1학년 4반이라는 공통분모에 모든 일을 거침없이 실행한다는 뜻의 일사천리를 더했지요. 아이들과 하나가 된 엄마들은 음악봉사, 환경정화활동 등 지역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2018년 8월에 있었던 늘사랑 노인복지센터 음악봉사는 제 기억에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날은 제가 주인공으로 무대에 선 날입니다. 봉사일이 다가오자 처음으로 노래와 율동까지 맡은 저는 걱정으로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다고 봉사 하루 전날 큰아이는 내향성 발톱을 수술해야 했습니다. 병원에 다녀온 아이는 봉사를 하러 간다, 못 간다, 아파서 죽겠다 하면서 고민을 했고 저는 연습을 거듭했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저의 노래 때문에 고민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새 노래와 율동을 찾아 밤새 연습했습니다. 바로 추가열의 행복해요라는 노래였습니다. 봉사 가는 날 아침 못 가겠다는 아이는 악기를 챙기며 말했습니다. 양말은 못 신겠어요. 엘리베이터도 없는 4층을 절뚝거리며 내려가는 아들을 보며 대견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저는 무대에 올랐습니다. 목소리는 떨리고 머릿속은 백지가 되었습니다. 관객으로 앉아 계신 어르신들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때 불현듯 12년을 병상에 누워 계시다가 4개월 전 돌아가신 아빠 생각이 났습니다. 눈물이 왈칵 솟았습니다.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어젯밤에 준비한 새 노래에 대해 고백했습니다. 이 노랫말에는 모든 게 다 있어야 행복한 줄 알지만 그 중에 한 가지만 있어도 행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저도 이 자리에 계신 어머니 아버지도 모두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공연하는 동안 어르신들은 몸을 들썩이며 흥에 겨운 박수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뭉클한 감정을 어찌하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아빠께 해드리지 못했던 많은 것을 어르신들께 해드리기로 말입니다. 먼 훗날 제 아이도 저의 모습들을 생각하며 봉사를 이어가겠지요. 하늘에 계신 아빠도 저를 보시면서 내 딸 참 잘 살고 있구나 하시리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봉사 덕분에 표창장을 받은 아들을 보며 역시 봉사는 하면 할수록 내가 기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울뚝불뚝한 제 아이가 사춘기를 잘 보내고 있는 것도 저와 함께한 봉사 덕분이라고 믿습니다. 중2도 그리고 중3도 좋은 건 무조건 같이 해야죠. 함께 봉사하자고 손 내밀어준 수진 언니, 기쁠 때나 힘들 때나 함께해준 월명 일사천리 봉사단 식구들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서 제가 맛본 이 행복하고 아름다운 봉사 함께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